선두를 이끌고 있고 그 뒤쪽 바깥쪽으로 삼 번 바다방제, 육 번 멘탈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오 번 동백여신이 따라붙습니다. 오 번과 삼 번의 역주가 통입니다. 선두는 사 번 폭풍 일 호가 잡고 있고 오 번 동백여신, 삼 번 바다방제 두 마리의 이접전이 치열하고 팔 번 천하군자가 바깥쪽으로 치고 나오고 외곽쪽으로 이 번 일단고도 따라붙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근 허찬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첫째 주 제주, 부산, 서울 노릴마 브리핑 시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새해가 시작됩니다. 아, 병오년 붉은 말띠 해가 시작이 돼요. 아, 이천이십 년도는 뭐 경마장도 많은 변화를 줄 거예요. 계획표를 보니까 많은 변화들을 주는, 줄 거고, 그런 것들은 이제 차차 여러분들께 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영천 경마장도 그렇고, 뭐 또 야간 경마라든지 그 다음에 혹서기 경마 이런 것들은 뭐 여러분들이 그냥 에, 경마 뉴스를 전달해주는 그런 유튜버들도 있으니까 아, 그런 데서 설명을 많이들 하니까 제가 뭐 굳이 또 얘기할 필요는 없고요. 아, 여러 가지 변화들이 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궁극적으로 보는 거는 지금 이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지금 잘못돼 가고 있기 때문에 에, 이 과천 경마장이 언제까지 그 자리에서 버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에, 국가 정책에서 아마도 그 자리가 경마장 부지가 한 삼십오, 육만 평 되는데 그 자리를 활용을 해서 부동산 시세 조정에 에, 일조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과연 어느, 어느 시점에서 움직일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전에부터 얘기했던 것이 현실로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하지만 그런 거 저런 거 다 떠나서 우리는 일단 에, 하는 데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하던 일은 멈출 수 없습니다. 계속 집중을 해서 하던 일들은 계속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지난주 제주경마 금요일 마지막 경주에서 원털 마권으로 꽂아냈던 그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폭풍 일 호의 동백여신, 복승식은 십이 점 오 배, 쌍승식은 이십이 점 이 배, 원털 마권을 지난주 금요일날 마지막 경주에 꽂아냈습니다. 이걸 완, 완전히 꽂아냈고, 그 경주 전에 부산 경마였죠. 부산 경마 칠 경주에 마가리타의 보르크 킹맨, 이거 복상 한방 마권으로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꽂아냈었습니다. 이십일 점 이 배, 쌍승식 오십칠 점 칠 배. 그러니까 그 좀 전에 보여드렸던 제주 원털 마권은 보너스인 거예요. 그 전에 마가리타의 브루크 킹맨으로 대구라 상황을 만들었기 때문에 하이라이트로 두 탕을 연속으로 후반장에 찍어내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빵빠레를 울리고 완벽하게 대승을 거두었던 그 경주입니다.
아, 토요일 일요일 좀 아까운 부분들이 있는데, 토요일 일요일 아까운 부분들이 있는데, 일요일 날은 아, 진짜 너무 아깝더라고. 일요일 날은 너무 아까웠던 게, 이게 제가 디스웨이를 놓고 공략 들어갔거든요. 디스웨이를 놓고 이것도 안 팔렸단 말이에요. 매직 일레븐을 공략을 해서 이게 팔 번 구 번도 거의 구구구에 가까웠던 마권입니다. 이 팔, 아, 팔십육도. 근데 그 가운데 구가 껴버렸어요. 아, 진짜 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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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니에요. 이 팔십육이 몇 배였냐면 육 번 팔 번이 육십이 점 삼 배짜리. 아, 이게 머리에 끼더라고요. 이게 눈물이 좀 나더라고요. 이게 눈물이 좀 나고. 그 다음에 서울 토요일 날이죠. 서울 토요일 날은 십경주죠. 여기서 여기서 진짜 눈물이 나요. 이 퍼니탭의 장추열이가 다승 경쟁에만 안 끼어들었으면은 제가 오, 문, 문정균이의 오나 김용군이의 이를 놓고 공략을 들어가는데, 얘가 다승 경쟁 때문에 열심히 타줄 거라고 생각해갖고 십일을 놓고 오, 오일을 때렸대. 십일 이가 주력이고 십일 오가 투툴이에요. 이 번이 왜 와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강하게 해드렸잖아요. 왜 노려야 되는지. 여기서 이 호가 들어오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게. 물론 엮으신 분도 계시겠죠. 예, 또 계시다고 또 감사하다고 얘기한 분들도 몇 분 있습니다만, 그거는 이제 그분들의 선택이고 저는 못 맞힌 거 아니겠습니까? 이 번, 오 번. 복승식만 팔십칠 점 팔 배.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런 것들만 잡아줬어도 어, 단단하게 완벽하게 이천이십오 년도를 끝낼 수 있었는데, 항상 얘기하다시피 나태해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쉬움을 줘서 이천이십육 년도는 더욱더 발에 땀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쉽게 졌다고 저는 좋게 생각을 할게요. 자, 이천이십육 년도 허찬진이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방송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주 마필 소개해드렸던 돌격본능이란 마필은 입상을 했죠. 돌격본능 들어왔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도 비트보이란 마필 추천한 거 머리 왔습니다. 서울에서 추천드렸던 럭키조이가 못 들어왔는데 사착에 그쳤는데, 예, 그거는 뭐 제가 핑계를 댈 건 아닙니다만, 뭐 제가 평일 방송에서 할, 할 때는 게이트가 어디 정해져 있는 거를 모르고 할 때고, 특히나 그 럭키조이는 에, 서울 주로가 안쪽이 유리했었는데 외곽에서 뺑뺑 돌면서 사착에 그쳤던 말이기 때문에 차후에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에, 제주, 그 다음에 부산, 서울 말들 한 다섯 두 설명을 해드릴게요. 빠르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주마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어느 정도 인기를 끌 전력일 거예요. 근데 이유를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이유를. 구월 십삼일 날 경주 때 입상을 했습니다. 구월 십삼일 날 경주 때 입상을 했는데 이 당시 구월 십삼일 날에서 입상을 하고 외부로 나가죠. 휴양 갔다 옵니다. 휴양 갔다 와서 어, 이날 십일월 경주 때 뛰었는데 이날 경주 때 모습을 보면은 에, 전개상 상당히 힘을 많이 썼던 전개를 해요. 여기서
들어섰습니다. 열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
팔 번인데요.
곧 출발 이백 미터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지금 박성광 기수가 저 외곽에서 오고 이게 지금 낙마했죠.
오 번 뉴저지가 앞서면서 또 바깥쪽
예, 강수환 기수가 낙마를 했어요.
외곽 쪽으로 십 번이 치고 나면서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와 십 번 들어가고 있고 바깥쪽으로 칠 번, 팔 번 외곽 쪽으로 십 번이 치고 나면서 십 번이 선두권을 이끌어 나갑니다.
강수환 기수는 낙마를 했고
안쪽에 있는 칠 번 대륙태자, 팔 번 일대강자, 바깥쪽에 있는 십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오 번 뉴저지, 구 번 용담챔프가 일대강자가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습니다.
지금 이 칠 번 대륙태자의 외곽을 쓰잖아요. 계속. 그 다음에 외곽에 십 번 또 어정적기도 그렇고 이게 에, 저렇게 에, 외곽으로 오는데 아까도 보다시피 이제 낙마한 마필이 에, 저 뒤에서 오죠.
선두는 십 번 어정적기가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번이 선두를 이끌면서 그 뒤쪽 칠 번 대륙태자와 팔 번 일대강자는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구 번 용담챔프와 오 번 뉴저지, 아, 뉴저지가 가세를 하고 있는 십 번 어정적기 아, 오 위권을 유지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전 주로입니다.
낙마한 마필이 와요. 이렇게 옵니다. 와갖고 또 경주를 또 어, 이렇게 낙마한 마필 앞을 또 후다닥 가버리니까 페이스가 또 어, 상당히 빨라질 거 아니에요. 어, 계속 저렇게 외곽에서 힘을 씁니다. 팔 번 핑크색 모자 보시면 돼요.
선두는 십 번 어정적기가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제 바깥쪽에서는 팔 번 일대강자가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으로는 빠르게 오 번 뉴저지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초반, 중반, 종반까지 계속 외곽 전개를 하면서 어, 저렇게 타고
그 뒤 오 번 뉴저지와 바깥쪽에 있는 팔 번 일대강자, 삼 번 비상신호, 그리고 십 번 어정적기까지 네 마리 접전.
마지막에 열심히 탔는데 에, 페이스를 조절이 안 된 거예요.
외곽 쪽으로 육 번 무비공격 따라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이 한영민이한테까지 지면서 삼 착을 들였는데 걸음이 나쁜 걸음은 아니에요.
선두로 오 번 뉴저지가 잡습니다. 삼 번 비상신호가 이 위까지 안
초중반 외곽 전개하고 낙마된 마필이 앞에 가면서 경주 자체를 흐트려 놓고 그러면서 삼 착에 왔던 마필이 이 일대 강자인데 이 일대 강자 마주가 쌍용통운이에요. 쌍용통운. 근데 이 쌍용통운이 말을 뭘 갖고 있냐, 이렇게 쌍용 백호, 쌍용신화 이런 말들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 쌍용 백호가 어, 지난주 들어왔죠. 그것도 십일월 팔일 날 경주 이후에 휴양을 갔다 와서 입상을 우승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쌍용 백호 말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면 일대 강자도 갖고 있죠. 그 일대 강자도 직전 경주 뛰고 역시 같이 휴양에 갔다 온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공식으로 가는 거예요. 똑같은 공식으로 가는 겁니다. 물론 이 공식이 백 퍼센트 맞아 떨어지지는 않습니다만 일단 복귀도 나오고 쉬었다 나오고 인기마입니다만 믿을 수 있겠느냐 해서 믿을 수 있겠다의 점수를 더 주는 겁니다. 물론 나이가 십 세 말, 열 세 된 말인데 근데 제주는 뭐 열 살이고 열두 살이고 열네 살이고 뭐 뛰니까 예, 일단은 일대 강자란 마필 인기마로 팔릴 겁니다만 예, 노려야 될 이유가 있다 예, 얘기한 거고, 한 마리는 지금 제가 몇 주 전에 방송에서는 얘기를 했는데 지금 팔백 미터 경주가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못 나오고 있는 마필 한두가 있습니다. 육조 마방의 자유연대란 마필입니다. 육조 마방 자유연대 잘 기억을 하세요. 육조, 이건 제가 지난번에 이제 방송에서 설명을 했어요. 휴양 갔다 와서 아껴놓고 때리려고 그랬는데 역시 페이스 오버로 해갖고 아, 앞에 가서 힘을 많이 써서 깨졌던 마필이 자유연대인데 이게 팔백 미터 나오면은 지금 토요일하고 금요일날 한 경주씩 팔백 미터가 나올 것 같아요. 거기 이제 출전을 하면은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제주 경주들도 부산 경주들도 이제 한 경주씩, 제주는 이제 편성을 보니까 금요일날 칠 경주, 한 경주가 또 줄어드는 그런 상황으로 돼 있네요. 예, 일단은 부산은 한 경주씩 늘고 서울도 또 줄고 이렇게 조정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부산마 들어갑니다. 부산마는 복병입니다. 왜냐면 이제 팔월 십오일 날 이 착, 그 다음에 구월 십사일 날 이 착, 그 다음에 지난 시월 십구일 날 사 착, 직전 경주에 오 착 이렇게 왔던 마필입니다. 아, 일단 이 말을 설명하기에 앞서 이 말은 이제 십구 초 때도 천삼백 경주를 입상을 했던 전력이에요. 조창욱 기수의 특징이 그냥 어깨 힘 빼고 따라가 오다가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 기수가 둘입니다. 조창욱 기수하고 김동현 기수, 이 두 기수들은 승부보다는 그냥 따라오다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날 이 사 착, 오 착 했을 때는 어깨에 조금 힘이 들어갔던 경주예요. 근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날 경주 때 보면은 착차도 별로 없었고 거의 몰려 들어왔어요. 이거는 뭐 영상을 볼 필요 없이 제가 그냥 영상을 보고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두 경주 모두 이때는 또 상대들이 강했잖아요. 브라운 루키, 상하이 썬더. 상하이 썬더 이날 들어오고 나서 다음 경주에 머리 쳤어요. 상하이 썬더. 그죠? 그 다음에 앙코르. 이날 경주 뛰고서 그 다음 경주에 이 착 왔습니다. 앙코르. 그러니까 그 이 경주에서는 상대들이 굉장히 셌고, 그 다음에 그 전 경주에는 거의 몰려 들어왔고. 근데 이번 새벽 조교를 하는데 지난주에 제가 새벽 조교하는 걸 잠깐 봤는데 일 조의 상위군 닥터 캡틴인가요? 순간 병합을 했는데 탄력이 좋더라고요. 근간 탄력보다 좋아요. 그리고 이 조창욱 기수가 근간 입상을 한 적이 없어요. 보면은. 그죠? 그 입상에 대한 의지도 좀 있을 거고, 조창욱 기수가. 그 다음에 이 광속만을 보면은 조교는 지금 조창욱 기수가 전담을 해서 시키고 있고, 그러니까 부산말은 영상, 동영상 필요 없이 제가 다 보고 또 조교도 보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부산말은 이십육 조, 이천이십육 년도니까 이십육 조의 광속마, 마명도 또 광속마, 붉은마가 아니고 광속마 설명을 해드립니다. 자, 서울말로 갑니다. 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구독 얘기는 안 한다고 그랬습니다. 구독 눌러달라는 얘기는 안 합니다. 자, 골든매치는 이게 주행검사 두 번에 통과하고 실전 육 착을 했던 마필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날 일 경주에 육 착을 했는데 영상을 잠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사 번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일 번 파워풀 프라도 일경주 곧 출발합니다.
선행을 나가요. 힘을 쓰면서. 삼 번도 넘, 넘고 넘으면서 힘을 많이 쓰면서 나갔죠. 사가 선행을. 힘쓰고 선행을 나갔는데 옆에 최고골드라고 효정이가 달라붙으니까 페이스가 상당히 쪼여오죠. 압박되는 구도 속에서 초반에 힘쓰고 중반에도 힘을 쓰면서 저렇게 운영이 됩니다. 초반 힘쓰고 중반에도 이제 경합을 하면서 밀면서 힘을 쓰니까 호흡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신마가 처음 데뷔전을 뛰는데 마지막에 웬만하면은 저렇게 뛰면은 거의 꼴찌로 와야 되는 상황인데, 예, 꼴찌를 안 오고 그래도 어, 나름대로 숨을 못 쉬고 저렇게 뛰었는데도 어, 꼴찌를 안 오고 그래도 어, 육 착으로 어, 왔다. 초반, 중반, 종반까지 힘 소모가 엄청 많았다.
원래 지난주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한 주 더 delay를 한 것으로 봤을 때 지구력 보강에 좀 신경을 쓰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한 주가 좀 delay 된 거는 이 상순열창이라고 떴는데, 상순열창이 뭐냐면 이제 윗입술에 뭐 좀 긁혀서 상처가 난 거를 가지고 상순열창이라고 그래요. 에, 일단 병합조교 때 오군 랩처란 마필과 병합을 하는데 탄력도 좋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는 조제루 기수가 만졌는데 이번에는 좀 말을 좀 부드럽게 타주는 유승환 기수가 조교를 다시 고삐를 부여잡고 있기 때문에 골든 매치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입니다. 서울. 역시 육 등급 마필이고요. 어, 지금 보면은 휴양 이후에 삼 착한 이후에 휴양 갔다가 와서 시월 이십육일 날 칠 착, 그 다음에 십일월 십육일 날 사 착을 해요. 이날 시월 이십육일 날 경주 때는 그냥 휴양 이후에 적응만 해놓고 십일월 십육일 날 이날 승부를 걸려고 어, 감량기수인 우인채를 태운 겁니다. 감량기수인 우인채를 태워서 이 성상현 이십 조 마방에서 승부를 걸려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합니다만 마필 체중이 사백사십사 킬로그램가 됐을 때 뭔가 불운이 들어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빨간불들이 들어오는 게. 뭐 이건 뭐 제가 그냥 생각하는 거고, 확률적으로 인기마일 경우 부러지는 경우, 또 그다음에 뭐 안 좋게 운이 이어지는 경우들이 꼭 이 사사사, 사백사십사 킬로그램 이런 걸 뭐 믿으면 안 됩니다만, 제가 너무 이 오랜 동안 해온 것 중에 좀 이 불길하게 먹혀 들어갔던 그 이 체중이 사사사, 사백사십사 킬로그램. 뭐 사람도 살면서 그러잖아요. 좋은 숫자, 나쁜 숫자 따지고 뭐 럭키 세븐 뭐 이러면서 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난주도 부산 경마에서 럭키 세븐에 세븐 행운을 잡겠다 그래서 노리고 들어갔던 게 아까 적중을 만들어냈던 경주 아니겠습니까? 마가리타에 예, 오십칠 배짜리. 그러니까 숫자도 조금 연관은 있어요. 예, 어쨌거나 이날 사백사십사 킬로그램로 출전을 했는데 영상을 좀 잠깐 볼게요. 십 번입니다. 그죠? 뒷다리 벌리, 벌려지고 착지 불량하고 기립하면서, 다시 한번 보세요. 뒷다리 벌리고 기립하, 착지 불량에 기립하면서 어, 거의 한 이 초가량 손해를 봤어요. 이 초. 그죠? 똑딱 똑딱 할 때 이 초 정도죠.
자, 이렇게 발주가 안 되면서 저렇게 바닥에 있었다는 점, 이 초 가까이 손해를 봤다는 점 보시고 감안하면 지금도 이 후미권에 있죠. 지금도 후미권 외곽으로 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중후미권 외곽으로 왔고요. 어, 이제 이 시점부터 이제 그 발주했던 늦발 한 부분부터 해갖고 지금부터 이제 탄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 정도면은 정상적인 출발이었으면은 무조건 입상권에 들었다고 봐야죠. 정상적인 출발이었으면은 그 지금 이십삼 초대 아니에요. 근데 이십사 초대고 딱 이 초 차이 나잖아요. 이 초. 똑딱 똑딱 아까 발주 늦발이 한 개, 한 부분이 보면 다정한. 지금 우인철이가 다시 지난번에 아쉬움을 만회하기 위해서 올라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이번에는 발주에서 문제가 없다면은 입상권에 들어와야 될 마필이고, 사군 나이스브로란 마필과 병합을 하는데 외산 사군 마필 에, 상태 지금 좋아요. 말이 예, 제가 볼 때 좋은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직전에 아쉬움을 만회할 다정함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제주, 부산, 서울말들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 가져봤는데 이번 주 좋은 결과들로 나와주길 기대하고 저는 또 열심히 또 준비를 해서 새해 첫 경마 좋은 적중들 만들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